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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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나오는 양파. 세상에 뿌리가 이렇게 이렇게 여러 갈래일 수가 없는 이화종에 대한 비리를 낱낱이 우리 이재수 전우께서 여러분께 밝히겠습니다. 여러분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원근거리에서 이곳까지 오시느라고 아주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아프리카의 코끼리가 누는 똥만 똥이고 파리가 누는 똥은 똥이 아닙니까? 집회 시위라는 건 인원이 많고 적은 거 가지고 좌우하는 게 아니고 집회 시위의 목적에 뜻을 함께 하는 사람이 얼마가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근데 사실은 오늘 여기 한 천여 명 모이려고 그랬는데 여기 시설이 이렇게 이렇게 통화 다니는 분들에게 어떤 피해를 입힐 것 같아가지고 요 인원만 요렇게 오기로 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국가유공자들 아닙니까? 그래서 국민들한테 어떤 불편을 주는 그런 국가유공자가 되면 안 돼요. 그리고 저 경찰관님들 뭐 바쁜데 여기 와서 그런 일 하실 거 없어요. 국가유공자들은 신사적으로 하니까 국가를 생각하고 국민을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가세요. 내가 이따 저기 오늘 수고한 수고비는 내가 드릴 테니까. 그리고 이화정 비리는 여기 안영준 대전, 아, 대구 지부장님이 어제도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얘기했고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얘기했기 때문에 그 내용 하나하나는 여러분들이 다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그걸 뭐 귀가 아프도록 들은 얘기고 입이 아프도록 떠드는 얘기인데 그냥 제가 오늘 시간을 좀 주신다고 그러길래 하고 싶은 얘기를 여기 살짝 적어가지고 왔습니다. 그냥 낭독하는 식으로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는 나라가 염려하고 걱정하며 위국 헌신은 국가유공자의 본분임을 강조하고 조국을 위해 충성할 몸이 하나뿐인 것을 원통해하며 살아가고 있는 국가유공자인 월남전 참전자들이다. 오늘 서울보훈지청에서 집회 시위를 하게 되면 사회 질서와 경찰 업무를 방해하고 괴롭게 하기 위함이 아니고 국가유공자 공법단체 월남전 참전자의 중앙회 회장이 불법행위로 부정비리가 성행하여 전국의 수없이 많은 회원들이 시간과 경비를 낭비하며 수차에 걸쳐 집회 시위로 궐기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국가보훈부는 보훈단체의 예산을 내려주는 국가기관임에도 주어진 관리감독의 권리를 발휘하지 못하고 위법의 한계와 자율성의 한계 구분을 못하고 무조건 공법단체라는 이유로 실정법을 위반한 비리를 비호하고 감싸는 처사는 형법에 들어있는 죄형법정주의에 위반하는 행위에 해당한다. 관리감독을 소홀히 한 행위를 악용, 반복되는 부정비리가 상당히 아래와 같은 내용으로 범죄 행위가 발생하였다. 그 중에서 맨 먼저 효경 상조 비리가 있죠. 이거는 보람상조라는 회사가 있는데 거기서는 한 달에 만 오천 원씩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이 여기 상조에서 박, 이제 이화종이가 끌어들인 상조에서는 삼만 원씩이에요. 그런데 이게 우리가 나이가 많아서 시방 칠십, 팔십 대, 구십 대 죽을 날이 얼마 안 남았다 이거야. 그래서 울산에 있는 상조 조그만 회사를 끌어들여 가지고 서울 우리 월남참전 사무실에다 사무실을 내준 거야. 그렇게 해서 이제 나이가 많아서 죽을 날이 가까운 사람들이니까 시체 장사하겠다는 거야. 우리들 죽으면은. 그래서 상조회사를 끌어들였는데 그걸 끌어들이면서 상당한 리베이트를 뒤, 뒷돈을 챙겼단 말이야. 그 다음에 한 사람이 가입을 하는데 얼마씩 주기로 했는데 그 준 돈에 대한 걸 노나 먹는 데서 싸움이 난 거야. 내가 몇십 프로를 먹어야 된다?
자, 박수 한번 치세요.
네가 몇십 요게 가장 중요한 거야.
요거 맞는 말이에요. 요거, 요거, 요거. 맞는 얘기.
상조 비리에서 리베이트로 그걸로 끌어다 올려준 거에 대한 고맙다고 리베이트 뒷돈을 챙긴 것도 있지만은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가입을 하면은 가입한 사람 지분에 대한 돈을 주는 게 있어. 근데 그거를 내가 육십 퍼센트 먹고 너 사십 퍼센트 먹어라 이러고 싸움들을 한 거야. 그러니까 자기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사람이 고소를 한 거야.
아주 정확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 상조 비리가 터져가지고 지금의 저기 수원지방검찰청 안양지청에 만안경찰서에서 넘어간 송치된 사건입니다. 그게. 그게 제일 먼저 핵심 그런 사건입니다. 그 다음에 모자 조끼를 팔았는데 모자 조끼를 만든 사람을 제가 알아요. 그래서 우리 월남참전에 납품을 했는데 자기는 팔천 원에 납품을 했다는 거야. 근데 여쪽 월남참전에서 만 구천 원에 팔았어. 그러면 전국에 이번에 그 저 조끼하고 모자를 우리 회원이 산 사람이 사만 명이 넘어, 사만 명.
사만 명, 사만 명.
사만 명.
어, 어.
그럼 사만 명이 한 사람이 만 원 가까이 이화중한테 리베이트로 뒷돈이 다 들어간 거예요.
엄청난 돈들이 그런 식으로 들어가, 그런 비리를 엄청 저질렀어요. 그 다음에 뭐 고가, 그 다음에 배지, 그 다음에 통장 압류 사건, 리모델링 그 사건, 뭐 양민학살 하겠다고 재판하겠다고 돈 후원해달라고 해서 일억 팔천오백 육백 받았잖아. 그리고 이 사건은 국제적인 사건이기 때문에 법무법인에서 변호사를 선임한다고 그래도 돈 천만 원, 이천만 원 이상 달라고 그러질 않아. 왜? 이길 수 있는 사건이하고 공법자체 사건이기 때문에. 그럼 그 나머지 돈은 다 어디가 있냐 이 말이야. 그게 전부 다 자기 뒷돈을 챙긴 거예요. 그 다음에 제일 제가 중요한 게 보훈부를 내려갔더니 이화종이가 당선이 되면서 제일 먼저 취임도 안 하고 한 일이 뭐냐 하면은 자기 사진을 대형 사진 액자에다 넣어가지고 전국 이백삼십 개 지회에 사진을 내려보냈어. 그러면서 그걸 사무실에 걸어놓고 아침에 출근하면은 사진에 와서 충성맹세하고 사진 보고 격려 붙이라고 사진을 내려보냈어. 액자에다 이만한 걸 넣어가지고 받았을 거야. 그랬는데 얼마 있다가 한 십오 일 지났는데 시왕 이 배지 새로 만들었잖아. 저거 이거 이거. 근데 그거를 처음에 보낸 거에는 자기가 여기 사진을 안 넣고 찍었다고 사진 그 이, 이, 빼, 저 빼, 배지를 걸고 찍은 걸 다시 빼가지고 또 이백삼십 개를 해서 전국지에 다시 내려보냈어. 그런데 제가 보훈부를 갔더니 보훈부에서 하는 소리가 내가 그거 사진 그 예산 항목에 쓸 수 있는 항목이냐 그렇게 두 번을 그렇게 했으니까 그랬더니 없다는 거야, 예산 항목에. 근데 그러면 이화종이가 그 사진을 어떻게 해서 만들었느냐. 그랬더니 자기가 부정한 돈 가지고 만드는 거야 그게. 그런데 그거를 보훈부에도 사진을 내려보냈어. 그래서 보훈부에 내려보낸 이유가 뭐냐고. 그냥 보훈부에도 내가 월남참전 중앙회 회장이다 그러고 너희들 보라고 거기다 걸어놓으라고 내려보냈다는 거야.
보훈부가 보훈부가 두둔을 하는 겁니다.
어. 예.
저, 저, 저 이화종이를 두둔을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갔더니 내가 그 얘기를 질문을 했어. 그건 무슨 예산으로 사진 만들었느냐 두 번씩. 그랬더니 그건 난 모르겠다고 보훈부에서 얘기는 하더라고. 그러면서 우리한테도 사진을 보냈다는 거야 그거를. 그래서 여기서 보훈부에서는 그 사진 받아가지고 어떻게 처리했어요? 그랬더니 그냥 괴짝에다 넣어놨대. 그러면 그 사진을 거는 거는 옛날에 박정희 대통령이 처음 대통령이 됐을 때 각 관공서에 이런 데 걸었었잖아. 지금은 사진 걸지 않아. 그래서 내가 보훈부 장관이 사진 걸, 걸었습니까? 그랬더니 사진 안 걸었대. 그런데 이렇게 쑥맥 같은 놈들이야, 이놈들이. 어? 중앙회장에 보훈단체장에 중앙회장 우리 월남만 있는 게 아니잖아. 다른 단체는 하나도 사진을 보내질 않았어. 그랬는데 우리만 사진을 그리고 보내고, 내가 경기도 지부를 갔더니 우리 초대 저 중앙회장 한 사람부터 사진을 쭉 순서대로 걸어놨어. 근데 저는 공무원 생활을 했기 때문에 알아. 청와대를 들어가 보면은 현직의 대통령으로 있는 사람은 사진을 안 걸어. 그리고 대통령을 하고 끝나 나간 사람들, 그 사람들 사진을 쭉 걸어놓고 몇 대 대통령, 임기는 언제부터 언제까지 하고 이름은 뭐고 이러고 사진을 걸어놓는단 말이야. 그런데 우리 월남 참전연의 중앙회 회장을 최초에서부터 저 이화종이까지 현직에 있는 사람까지 그걸 다 걸어놨어. 그 김일성이 이북에서나 그러는 거지 우리 한국에서 그, 그, 그렇게 정신이 없어. 그래서 저는 이화종이가 설상 그래라 했더라도 옆에서 보필하는 참모들이 좀 제대로 된 사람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맨날 아부하기만 급급했지 바른 말 이런 걸 해준 사람이 없어. 그래서 이화종이가 오늘날 이런 큰 비리가 일어난 것들이 밑에서 보필을 잘못해줬기 때문에 그런 거야. 설상 중앙회장이 그렇게 하자고 했다 하더라도 제대로 된 생각을 가지고 있는 밑에 참모들이 아 회장님 그건 이러면 이렇게 불이익하고 이러면 그건 법적으로 안 되는 겁니다. 이러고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누구 하나 그런 얘기를 해준 사람이 없어. 그래가지고 그런 일이 나고 거기에 이어서 이런 상당한 비리가 일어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중요하기 때문에 사진을 한번 얘기한 거. 그 다음에 우리 경기도 지부는 도지부장하고 사무총장이 임기가 사 년이 보장된 거 아닙니까? 그런데 삼 년 만에 다섯 명이나 갈렸단 말이야. 지가 임명권이 있다고 해서 또 지가 원하는 거 안 준다고 해서 후원 안 한다고 해서 제멋대로 막, 그건 근로기준법의 위반이야. 에? 그건 어려움. 그래서 우리 남현진이라고 사무총장은 이화종 걸어서 재판했잖아. 지방노동위원회. 거기서 이겼어. 그랬더니 항소를 했다고 졌다고. 그 중앙노동위원회 왔어. 그래도 중앙노동위원회에서 또 졌어. 원직에 복직시켜라. 그리고 인건비 줘라 이래. 그렇게 무지한 사람들이 중앙의 회장들하고 중앙의 참모들로 있는 거야. 그래서 이런 일이 이렇게 벌어졌는데요. 국가보훈부가 옹호하거나 감싸주고 보호해주며 비호하지를 말고 직권으로 의법 조치하라. 지금에 와서는 시정을 촉구하며 하루빨리 정상적이고 바른 운영을 촉구하고 이화종은 직을 파면 강구하고자 이 자리에 우리들은 모인 것입니다. 뜻이 다 틀리는 게 아니야. 한 가지 뜻으로 똑같은 뜻을 가지고 이 자리에 오늘 이렇게 모인 거야. 이 노인네들이 돈 들여가면서 이러고 여기 이렇게 여기 우리 저 이분은 하나 예, 하대식 이 대령이에요. 육군 육사 출신이고. 근데 남원에서 이렇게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와. 이런 분들이 이렇게 뜻이 우리하고 통하기 때문에 이러고 오시는 거야. 이러면서 고생을 시키고 있어. 그래서 이제 우리 설립 목적에 맞지가 않고 조직의 명예를 실추시키고 발전 단계를 저해하고 업무상 과실로 인해 손해를 끼치고 범죄 행위 파렴치한 행동을 자해 사직당국의 민형사를 제보, 그래가지고 조직 운영상 중대한 과실을 당한 자로 보훈단체장이라고 징계를 안 하고 감싸는 것은 보훈부가 무슨 약점이나 뒷돈을 땡겨 먹었기 때문에, 여기 혹시 나치만이 의심이 많이 가는데 뒷돈을 받아 먹었거나 그랬기 때문에 처리를 못하고 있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 네. 그래서 어, 나치마니가 그런 것 같고, 그런 험결을 이화종을 처리 못하는 것 아닌가. 사실이라고 하면 김영란법 위반으로 당장 보훈 관계자는 징계 후 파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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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와대가 들썩들썩해서 저게 부서져야 되는데 소리가 너무 약해. 맹호부대로 갔다 온 사람들 발톱 빠지고 이빨 다 빠졌어. 그렇게 소리 못 내? 다시 한번 해봐. 자, 보훈 관계들을 징계 후 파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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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가보훈부가 이행을 못한다고 하면 신의 성실의 의무를 다하지 못한 직무유기에 해당하니 보훈부 장관도 당정 물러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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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집회 상황에서 보통으로 상식이 통하는 사람들은 조직과 회원을 위해 사표를 내는 것이 상식인데, 중앙회장놈은 배움이 짧고 무식하여 수많은 부정비리 범죄를 진행하고도 죄의식이나 잘못을 느끼지 못하고 조직이나 회원에 대하여는 안중에도 없고 자격 조건이 되고 안 되고는 생각도 없이 개인의 욕심과 영리만을 위해 재차 지회장을, 중앙회장을 하겠다고 욕심만 가득한 놈입니다. 재차 중앙회장을 하겠다고 이러는데 우리 회원 상호간의 친화와 단결로 명예선양과 증진에 이바지하며 국가 발전을 위해 노력하는 국가유공자들의 부르짖음입니다. 헛되이 듣지 말고 우리가 바라고 원하는 대로 빠른 이화종 사건에 대한 종결을 하고 대의원 이백이십팔 명 원상회복된 상태에서 중앙회장 선거가 민주적인 방법으로 진행되기를 촉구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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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지금에 와서 사 년 전 이화종의 거짓 기만에 속아 중앙회장으로 추대한 잘못을 통탄해야 하며 십팔만 국가유공자의 간절한 소망이고 외침으로 정의가 바로 서고 준법이 살아 숨쉬는 조직으로 발전되기를 갈망하며 이화종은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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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의 울부짖음을 경청하여 실행에 옮겨라. 국가보훈부는 적법한 상식이 통하는 수준의 절차를 밟아 월남참전 국가유공자들이 원하는 범주로 이화종을 제명하라! 제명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내쫓아라! 내쫓아라! 예, 감사합니다. 끝내겠습니다.
우리 신동순 여사님, 저는 이 글을 쓰는 사람인데 이 미망인이라고 하는 말은 가능한 한 안 써야 돼요. 우리 전사자 아내분이신
저는 창원에 살고 있는 미망인 신동순입니다. 여러분께 간곡히 드릴 말씀이 있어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남편을 생전에 듣지도 못했던 고엽제란 병마로 온 몸이 썩어져만 가는 고통을 받은 가운데서도 살아보겠다는 일념 하나로 발버둥 쳐 보았지만 끝내는 하늘나라로 떠났습니다. 그러나 저에게는 나라를 위해 몸바친 남편을 잃은 슬픔조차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어린 삼남매를 위해 가장이 되어 시장바닥에 나가 점포도 없이 야채 장사를 하며 이리저리 쫓겨다녔습니다. 눈비를 맞고 온갖 고생을 하며 살아온 날들을 어찌 다 표현하겠습니까? 보훈부 강정혜 장관님이 똑같은 여성으로서 발탁된 것을 큰 기쁨과 작은 희망으로 마음이 설렜습니다. 그런데 어찌하여 온갖 비리에 쌓여있는 범법자를 어찌 단독 후보로 인정하여 삼월 이십팔일 그를 재임시켜 그 큰 중책을 맡기려 하십니까? 당신은 장관으로서의 자격이 없습니다.
어, 자,
전 미망인을 사랑하는 남편을 먼저 보내고 절망과 슬픔 속에 슬픔 속에 살아온 그 고초를 단 한 번이라도 생각해 보셨나요? 손발이 얼어 터지도록 눈보라 속에서도 형상으로 죽지 못해서 살아온 우리의 지난 날들을 보훈부 장관 강정에 당신은 진정코 단 한 번이라도 생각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당신은 장관으로서의 자격이 없습니다. 당장 물러나세요. 전 미망인 이름으로 명령하오니 장관직에서 즉각 물러날 것을 재차 촉구합니다.
촉구한다!
박민식 전 장관님 취임사에 뭐라고 하셨나요? 유공자의 자녀로서 최선을 다하여 파월 영웅들의 편에서 그들의 한을 풀어주는 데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또한 윤석열 대통령의 선거 공약도 백 퍼센트 달성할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주어진 시간 관계로 긴 말을 다 하지 못하겠습니다. 보훈부 장관님 즉각 사퇴하시고 이화종 범법자를 장관님이 직접 단독 출마를 철회하십시오.
보훈부 장관에게 드리는 촉구문. 하나, 국가보훈부 장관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일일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회 정관 제이십팔 조 대의원법, 바로 이십팔 조 대의원법 승인을 취소하고 원래대로 환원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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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국가보훈부 장관은 이천이십 년 유월 이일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회 회장 선거에서 이화종이 대의원들과 선거인단을 사기쳐서 전국의 지회장과 대의원에게 한 달에 업무 추진비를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을 지급 공약을 했는데 지금까지 월남전 참전자의 위상을 추락킨 이화종을 국가보훈부는 즉각 사직당국에 고발하여 법에 따라 처리하라! 처리하라! 처리하라!
하나, 국가보훈부 장관은 위의 내용을 명쾌하고 확실하게 처리할 의지가 없으면 우리 보훈부 장관, 국가보훈부 장관은 직에 연연하지 말고 당장 물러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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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현재 살아계신 우리 월남전 참전 유공자들은 위의 사항이 이루어질 때까지 이제 우리는 물러설 곳이 없다. 임전무퇴의 정신으로 우리는 강정혜 장관에게 묻노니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회의 비리를 즉각 파악해서 특별감사를 시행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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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월남전 영웅 여러분은 저기 흘러가는 대한민국의 한강의 흐름은, 그 역사의 교훈은 대한민국을 세계에서 열 번째로 잘 사는 나라로, 그리고 세계에서 가장 모범된 나라로 키워낸 사람들이 누구냐? 바로 여기 계신 우리 월남 참전 영웅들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의 대한민국이 있었다고 저는 강력히 호소합니다. 당장 개혁하라! 개혁하라! 개혁하라!